깨달은 정도가 구별됩니다. 나한은 인도 말로는 아라한, 이 말이 중국을 통해서 올 때 음역만 하여서는 나한, 뜻을 옮긴, 즉 의역을 해서는 응진, 응공으로 부릅니다. 석가도 생전에는 나한이라 불렸다가 사후 부처로 불리게 되었다고 합니다. 구도에 대한 문외한 우리가 그저 부처, 보살, 나한으로 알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응진이란 진리에 응한다는 뜻으로 당시 석가 생존에는 인도에 석가처럼 구도를 하는 사람이 무척 많았습니다. 각각 그들은 자신이 깨달은 바를 설파했는데 그 중에는 다른 사람의 주목을 끌기 위해 사술을 설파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. 이에 석가는 주변의 사람들 중 뜻있는 사람들에게 오직 진실만을 설법하자고 했는데 그의 뜻을 따르는 이가 16명이었다고 합니다.